여기가 금이야. 여기서 해야 돼. 선생님 봐봐. 여기서 던져서 너무 멀다. 우리 원준이한테 너무 멀다. 그래서 당겨줄게. 봐봐. 여기서 이렇게 맞춰서 꼬리를 해야 돼. 들어갔다. 해봐. 원준이 해봐. 너무 멀어? 조금만. 일로 또. 또. 여기. 여기서. 해볼까? 이제 누나 차례. 누나 한 번, 원준이 한 번, 누나 한 번, 원준이 한 번 해보자. 해볼까? 원준이 한 번 해봐. 이제 원준이 차례. 알았어. 이제 원준이 차례. 기다려. 현지 기다려. 원준이 차례. 이제 누나 차례. 오, 꼬리! 와, 진짜 잘한다. 잠깐 원준이 차례. 기다려. 아, 안 되네. 누나. 오, 누나 또 들어갔어. 와, 진짜 잘한다. 기다려, 원준이.
아야!
누나처럼 해야 돼. 잠깐 원준이 차례.
어!
들어갈 뻔했네.
한 번만 더 봐!
들어갔어. 기다려, 원준이. 아, 안 들어가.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원준이 차례야, 기다려. 원준이 차례. 원준이 차례. 아이고.
맞춰야지, 원준아.
이거 원준이. 두 개 남았네.
<laughs>
원준아. 누나 차례. 기다려봐.
My
아이고, 안 들어가네.
와!
와, 원준이 들어갔다.
잘했어.
와. 원준이 해볼까? 누나도 부족하나 해보세요. 원준이 해보자. 와, 안 됐네. 오, 현주 왜 이렇게 잘해? 다시 선생님 줄게, 빨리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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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준이 해봐, 원준이. 예? 와! 와! 엄청 잘하네.
싫어요. 딱지놀이 같은 건 시시해요.
언제 여기 와 있었어?
한우리가 심통이 난 얼굴로 말했어요. 하지만 할아버지가 접은 딱지들을 상자에 담아보니 제법 근사했지요.
원준이 많이 컸네.
공터에서는 아이들이 시끌벅적 놀고 있었어요. 얘들아, 우리 한우리도 딱지치기 같이 하자. 할아버지가 한우리 등을 슬쩍 떠밀었어요. 우와, 엄청 세 보이는걸? 아이들이 한우리 딱지를 보고 소리쳤어요.
멘토링 때 마리아 애기 데리고 오고 뭐 애기 많이 데리고 오면 그 금령소 있는 데까지 위에까지 안 올라가고 중간쯤 올라가다가 그냥 돌아 내려오게.
좋아, 나랑 한판 붙자. 마을 골목대장 준이가 앞으로 나섰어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얘기할게.
준이가 이겨서 먼저 공격을 시작했어요. 이름이 한우리랬지? 한우라 딱지 내려놔. 한우리가 딱지를 땅바닥에 꺼내놓았어요. 준이가 딱지 쥔 손을 높이 들어 올렸다가 힘껏 내리쳤어요. 한우리 딱지가 홀랑 뒤집어졌어요. 다음 딱지 내려놔. 준이는 더 신이 나서 이러다 다 잃겠는걸? 한우리는 걱정이 돼.
그런데 힘이 들다 이거.
이렇게
그러면 두 번째
이렇게
그다음에 얘를
아니 헬기 이렇게 돼서
아니야. 이렇게 집어넣어. 안에 잡았지?
이렇게 올려가지고 그다음에 이렇게 진짜
안에 잡았지? 얘를 어떻게 만들어줘? 얘를 오, 잘했어, 잘했어.
오, 잘한다.
와, 현진아 완성.
네.
자, 현진아 만들었어.
했어요.
자, 니다. 우와.
언니 오늘 저기 가?
<laughs> 빨리 와. 뭐해? 조금만 해야 돼. 원준아, 너무 높아. 막. 너무 높았잖아, 원준아. 원준아, 안 돼.
근데 그게 안 되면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서 옮겨놓고 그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이렇게 옮겨놓고 그래가지고 하면 돼요.
예예예. 제가 전화번호 받아 놓으면 되니까, 그죠? 예예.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네.
예원준, 딴 데 갈까?
어이구 그리고 옮겨놓고 예 맞아.
자, 나랑 하자.
어우 잘하네.
이모랑 하자. 선생님이랑 할까? 자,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하나씩 어떻게 받을래? 하나씩 이렇게 받을까? 한번 해봐. 할 수 있겠어?
응.
오, 잘했어요. 아니면 그러면 이렇게 해봐.
잘한다. 잘하네. 어우 그래 그래.
갖고 와봐. 하나씩.
그건 또 옮겨놓고 이쪽 손에.
하나씩 갖고 와봐.
이제 이렇게 처음에 이제 한 개씩 해서 이제 할 줄 알잖아요.
하나씩 갖고 왔어요? 자, 이렇게 해야 돼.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하고 해봐.
그러면 다음에 이제 두 개씩 재고 두 개씩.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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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잡고 그 다음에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금방 한 개씩 하는 걸 잘하게 되면 그다음에 두 개씩.
할아버지가 살았어요.
여기까지 간다, 그죠? 그러다 갑자기
나눌 줄 알았대요.
그 마을에는 욕심쟁이 할아버지도 살았어요.
깜짝 놀라 할아버지를 붙이자 이번에는 누가
오래된 같은 집에 살았지만 절대 이웃과 나누는 법이 없어요.
그치? 신기하지?
게다가 이웃에 사는 마음씨 착한 할아버지를
아무 집으로 오자마자
괜찮아요.
살랑살랑 비춰지는 거예요. 오, 시원하다. 원준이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는 본인의 입안
귀찮게 귀찮게 굴지 말고 싹 나가시오.
다시는 오지 마시오.
이렇게 또 길어졌다.
현진이.
아니, 그거 할 거야.
네, 색칠 예쁘게 해봐주세요.
무지개.
무지개 색깔 원하는 대로 해주셔도 됩니다.
멋지기.
우리 빨간색? 순서대로 빨간색. 빨간색은 이제 잠깐만.
응.
옳지. 빨간색 어디 칠할까요?
아, 고치.
어, 꽃이야.
마요.
네, 자, 시작.
왜? 빨리 해줘.
여기 보세요. 우리 아들 이름은 뭐야? 응? 옳지. 오, 잘하네. 또 어디를 칠해볼까요? 다 했는데요.
여기요.
거기는 빨간색.
우와, 보자. 여기 봐요. 벌써 완성됐네.
아, 누나예요?
네.
이건 보라색. 여기 노란색 너무 똑같은데? 이거? 어떻게?
나는 나는
어디 어디?
징징
여기?
약간 틀려 보이나? 하고 나니까 틀려도 보이네.
2 나는 나는
기분이 좋아졌어. 원진이 중간에 무슨 색깔 칠할까요?
유나치 주온 도유 키키키야 균주 대야 쭈쭈쭈 쭈쭈쭈
옆에서 책을 먼저 읽어주셔야 돼요.
브라운.
응.
어떤 색깔이지요?
아, 자자자자자자.
W
X, Y, Z.
따다다다다단. 자, 원준 해봐.
빨간색 해도 색깔 이쁘네.
자, 해봐요.
응. E, F, G, H, I, J, K, L, N, O, P.
<laughs>
자, 오, 원준, 원준, 원준. 여기 색깔이 빠졌네. 뭘 색깔 칠해볼까요? 여기는 주고 이름도 적어주세요.
할 수 있어. 또. 네. 아우, 너무 크지 않냐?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Hyunjin.
와, 잘했어.
오, 이원준. 끝에가 이상한데 그래도 잘했어요. 아주 아주 잘했어요. 수고했습니다.
와. 응, 나가자.
아이, 시원해.
응. 현진이 뭐 만들어?
거야. 저기 그냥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막대기? <laughs>
그냥 무서운 거 아니야? 그래서 첫 번째 수상함에서 나가는 거야.
손잡이를 만들고 있어.
이번에는 그냥 가만히 앉을 거야. 혼쭐을 내고 갈 거야. 라고 말하면서 아까 머리 심장을 하게 되어서 뒷털터리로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답니다. 이 예쁜 할아버지와 원진아, 크게 크고 왜 이렇게 잘게 썰어? 쟤 맨날 아니 쟤 맨날 써는 걸 좋아해. 어? 요리사 해야 되겠다.
완전 크죠? 이거 잘라볼까요?
요것도 있어, 요것도.
방망이 만들어.
수고했어. 네, 안녕하세요. 팔만 들어있지. 원준아 이거 색칠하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걸로 여기 이렇게 그려. 자, 여기 이렇게 그려봐. 원준이가 해봐. 해봐.
색깔 나오죠? 신기하죠?
누나.
안녕, 안녕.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그만. 보자. 우와.
하나, 둘, 셋.
잘했어. 오케이.
아니, 엄마랑
했어? 힘들었어요. 네.
난 내가 졌다. 많이 졌다.
도리안도 있네? 응.
잘 알아. 잘 알아. 간다. 많이 컸다. 진짜 키 크다.
와, 이거 해봐.
이거 뭘까? 태국에서 왔어.
아니.
응, 이거 누굴까?
아, 이거 뭐야? 내가 알겠다. 이거 꽃게.
와, 맞아, 맞아.
<laughs>
아,
어디?
10살이요.
아, 어쩐지 이거는 어렵죠. 초등학생이구나.
3.
3학년.
네.
이거 된다.
이거 골고루 좀 해봐봐.
뭘 잘 알아?
네.
돌려, 돌려, 돌려. 모양이 닭이지? 와, 이제 조립해볼까요? 신기하지?
할 수 있을까? 현준아.
그렇지. 오. 두리안. 이거는
뭐야, 니는 왜 와?
맞아, 맞아. 얘 먼저 넣는 거야.
머리였다가.
아, 나도.
와, 눈, 눈. 아, 이제 고정할까요? 고정?
잘했어, 원준.
와.
천천히, 천천히.
제가.
맞춰요.
얘를 얘가 계속 됐어, 됐어. 얘는 딱 들어가야지.
와,
잘했어.
끼.
이래. 아, 이래. 해봐, 한번 해봐. 또 해봐. 또 해봐. 뭐야, 너무 가까운데. 잘했어.
<laughs>
다시, 다시. 괜찮아.
아니, 원준아, 이쁘게 해봐.
아, 그냥 붙어 있다.
<laughs> 아니, 그냥 넣어.
얘들아, 가면 때문에.
우와. 가자. 아이고, 돌고래 행복하다. 아이고, 어디 갔어?
뭔가
자, 가자. Sana ang kasama ko?
나 그거에 같이.
Bye.
나 그거에.
Ay, kabayo.
했다.
아.
뭘 그거에? 엄마 그거에 같이. 나 이거는 막 휘두르지 마. 그거에 같이. 엄마 그거에도 치즈.
응. 꼭 잡아. 가야지.
치즈. 치즈.